오빠 전기쟁이의
유도등 결선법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유도등의 배선 방법의 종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선식 배선 방식과 삼선식 배선 방식이 있는데요. 그럼 이선식 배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선식은 배선 회로를 전용 회로로 하여 점멸기에 의하여 소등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예비전원에 의하여 점등이 이십 분 이상 지속된 후 소등된다. 이 경우 상용 전원으로 예비전원에 자동전환 전원 공급이 되지 않으므로 유도등으로서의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그림 일은 이선식의 배선과 구성도입니다. 그림 이는 구성도와 같이 중계반을 사용하였을 때 중계반 내부 회로도를 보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삼선식 배선 방법인데요. 삼선식 이 배선법은 점멸기로 유도등을 소등하게 되면 유도등은 소등되나 예비전원은 충전을 계속하는 상태가 되므로 정전 또는 단선 등이 발생되어 교류전압이 전원 공급이 되지 않더라도 자동적으로 충전된 예비전원에 의해 이십 분 이상 비상점등된다. 이 배선 방법은 원격 스위치 한 개로 다수의 유도등을 동시에 전면할 수 있으므로 공연장, 극장 등 사람의 재실 여부가 확실히 구분되는 곳에 사용할 수 있으며 전기를 절감할 수 있다. 그러나 설비의 유지관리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재해가 발생되어 상용 전원이 정전되어도 유도등이 점등되지 않기 때문에 유지관리 등에 만전을 기해야 한다. 그림 삼은 삼선식 배선 방법과 중계기를 사용한 경우의 구성도이며 그림 사는 중계반 내부 회로도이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기쟁이 기계맨께서 카메라를 잡아주시고 오늘 유도등, 유도등 결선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유도등 결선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이선식 결선 방법, 삼선식 결선 방법. 이선식 결선 방법은 상시 전원이 투입돼요. 상시 전원이 투입돼서 유도등이 상시 켜져 있거든요. 점등 상태. 이렇게 되면은 화재가 발생하지 않아도 금방 식별할 수 있고 점검이 용이합니다. 고장나면 신속히 점검할 수, 보수할 수 있고요. 그 대신 단점으로는 상시 여기 켜져 있기 때문에 전력 소모량이나 유도등의 수명이 단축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삼선식 같은 경우에는 상시에는 켜져 있지 않아요. 평상시에는 꺼져 있고 화재나 비상시에 이게 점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는 절약되고 수명이 길어지겠죠. 그 대신에 관리가 부재였을 때는 화재 시에, 진짜 중요한 화재 발생 시에 점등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평상시에 이 점등되지 않았기 때문에 육안으로 외관상으로 고장 여부를 확인할 수 없어요. 선로가 누전됐는지, 그 다음에 유도등이 고장났는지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선식 방법, 이선식 방법을 연결하고 삼선식 방법 연결하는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선식 연결할 때는 여기, 여기 보십시오. 이게 유도등 전원이거든요. 유도등 전원은 이게 세 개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삼선식하고 이선식 결선할 수 있게 세 개 있는데요. 이 설명서에도 보면 거의 비슷합니다. 유도등. 이 흰색이 하나 전원, 검정색, 빨간색 두 개가 묶여서 하나, 이렇게 전원이 이렇게 두 가닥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전원 하나를 차단기에서 와고 커넥터를 이용해서요, 꽂고, 그 다음에 이쪽도 전원 하나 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두 개는 묶어서 하나 다 있죠. 그렇으니까 그 다음에 유도등 검정색 선, 그 다음에 빨간색 선, 이 전원 두 개가 유도등 검정색 빨간색 하나 들어오고 흰색 하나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되면 단상 이선식은 결선이 끝납니다. 간단하죠. 그러면 전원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보겠습니다. 여기서 차단기를 돌리면 전원이 들어옵니다. 근데 여기, 여기 보시면 이 빨간색이 있습니다. 빨간색도 점등되고 파란색도 점등되는데요. 이 녹색이 전원 들어왔다는 표시고, 이 빨간색은 이 유도등에 있는 배터리가 방전됐다는 표시거든요. 이 배터리를 안 꼽았기 때문에 표시가 난 겁니다. 그러면 이 배터리를 꼽으면 이 등이 사라집니다. 이 점검 스위치를 누름으로써 이게 전, 전원이 꺼졌죠. 점검 스위치니까 전원이 꺼졌죠. 이게 이제 배터리로 전원이 공급되는 겁니다. 다음에 전원으로 공급된 거, 이렇게 하면 배터리로 공급되는 거고, 이렇게 점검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선식입니다. 그러면 이제 삼선식, 유도등 삼선식으로 결선을 한번 해볼게요. 삼선식으로. 지금 계속 켜져 있죠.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배터리를 빼면 죽겠죠. 삼선식으로 결선할 때는 흰 전원 한 가닥은 흰 선으로 똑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흑색이 전원 단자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한 가닥, 이 남은 거 있죠? 이 남는 한 가닥, 이거는 수신기에 표시된 유도등이라고 표시된 수신기 단자로 들어갑니다. 이제 지금 수신기가 없기 때문에 이게 수신기 유도등이라는 단자라 생각하고 이렇게 수신기 단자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수신기의 단자가 두 개거든요. 하나는 유도등에도 나오는 빨간선 한 가닥, 그리고 수신기 다른 한 가닥은 한, 한 단자는 이 전원선, 이 전원선이 수신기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이 두 개가 수신기 유도등, 어, 유도등 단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도등. 이렇게 전원이 검정색, 흰색 들어가고 한 가닥은 수신기, 전원도 한 가닥은 수신기. 그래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이 유도등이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 두 개가 딱 붙으면 전원이 들어오는 겁니다. 한번 그러면 제가 이 상태에서 한번 선을 붙여서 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원을 켜볼게요. 꺼지죠? 꺼졌는데 방전 표시가 돼 있기 때문에 배터리를 꼽은 상태에서 그러면 전원이, 전원이 공급되고 배터리는 연결됐기 때문에 충전된 상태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정상 상태인데 지금 전원이 안 들어오죠. 이 상태에서 이게 스위치 역할이다 했습니다. 이게 붙여주면 화재 발생 시 딱 붙으면 전원이 들어옵니다. 그럼 봐보시겠습니다. 지금 이게 수신기의 단자에 있는 유도등 단자입니다. 이게 떨어져 있다가 화재가 발생되면 신호가 붙습니다. 이런 식으로 유도등이 작동됩니다. 예전에는 삼선식 결선만 사용했는데 유도등 및 유도 표지의 화재 안전 기준에 따라서 특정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단선식으로 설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관련 규정을 보면은 유도등은 전기 회로에 점멸기를 설치하지 아니하고 항상 점등하도록 유지해야 할, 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항상 점승, 점등 상태로 유지해라. 이거 뭐 항상 이선식으로 평상시에도 전원을 공급해라 그런 의미죠. 그런데 다만 삼선식으로 배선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소방 대상물이나 그 부분에 사람이 없거나 했을 때 외부 광에 따라서 피난구 또는 피난 방향이 쉽게 식별될 수 있는 장소 또는 공연장이나 암실 같은 경우, 경우에는 어두워야 되잖아요. 이런 장소나 소방 대상물의 관계인이나 종사자가 근무하는 곳, 이런 곳에는 삼선식으로, 이선식이 아닌 삼선식으로 결선할 수 있습니다.
호빵 전기쟁이.